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16절 27절 말씀을 가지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 생명책에 기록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할 성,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새 예루살렘 성의 크기는 그 성의 가로, 세로, 높이, 길이와 넓이, 높이가 다 똑같은 12,000 스타디온. 근데 12,000 스타디온을 오늘 본문에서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래 이것이 어떤 그런 영적인 그런 수치가 아니고 실질적인 수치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히 못을 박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측량한 거다. 높이와 또 가로, 세로, 길이와 또 넓이와 높이가 똑같다. 근데 그게 12,000 스타디온. 이게 스타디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스타디온은 우리 미터법으로 한 약 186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의 가로, 세로의 그 높이, 그 길이는 12,000 스타디온 곱하기 185 하니까 각각 2220km입니다. 가로가 2220km, 세로가 2220km, 높이가 2220km의 정육방체 그런 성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리고 성곽, 유리 성곽의 유리 수정으로 만든 그 성곽입니다. 그 성곽의 두께가 오늘 그 본문에서 144규빗인데 이걸 미터법으로 계산하면 한 64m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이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그 길이가 945km입니다. 또 동해 바다에서 서해 바다까지가 400km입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의 성의 크기는 대한민국 남북 크기의 그 길이의 2.3배 길이고 또 동서의 길이가 5.5배 크기죠. 이걸 곱하기 해보면 약 10배 정도의 크기입니다. 지난번에는 그냥 남북 길이만 계산해가지고 한 3배 정도 된다고 그랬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정육방체가 아니잖아요. 가로 세로 똑같다는 게 아니고 가로의 길이는 긴데 그런데 넓이는 좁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한 10개 정도를 폭에서 네모 정육방체로 만들어 놓은 그런 크기의 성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이죠. 어마어마하게 크게 큰 그 성이에요. 하나의 그 공중에 떠 있는 우주 정거장, 수정 유리로 만든 완벽한 그런 우주 정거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 예루살렘 성은 해와 달과 별이 필요가 없고 양초나 등이 필요 없고 전기가 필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얼굴에서 나오는 빛으로, 그 영광의 빛으로 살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배출되지 않죠. 오존층 파괴될 염려도 없죠. 완전 무공해 그런 도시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박테리아가 살 수가 없고, 그래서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이 없고 아픈 것이나 이 곡하는 것이 없는 그런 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어쩌면 새 예루살렘 성은 최초의 에덴 동산 모습 그대로일 겁니다. 오직 하나님 로고스 말씀대로 통치를 받는 그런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고, 또 오염 물질이 없고 공해가 없기 때문에 영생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근데 이렇게 좋고 완벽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자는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모두가 휴거돼가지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줄로 생각하는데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생명책 기록이 됐다가도 또 그 이름이 흐려지는 자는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자, 그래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돼가지고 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 첫 번째는 성경 전체를 보면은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만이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요한일서 9장 1장 9절 9절 10절 보면, 요한일서 1장 9절 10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결국 로고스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면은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지 않는데, 로고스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는 방법, 그건 바로 죄 사함 받고 회개해서 성령 선물로 받아야만 로고스 말씀이 우리한테 거하기 때문에 회개하는 자만이 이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회개도 <clears throat> 어떤 종교 행사적인 회개나 습관적인 회개가 아니고 진정한 메타노이아의 회개. 메타노이아라는 것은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으로 살던 나의 삶의 방향을 오직 로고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근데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내 주장이 원하는 대로 그냥 뭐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옳고 그른 거 따지고 비판 정죄하고 원망 불평하고 살아가던 그런 삶을 청산해버리고 그걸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이제는 로고스 말씀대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래 성령이 임하고 그래야만 로고스 말씀이 나한테 거해가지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내 생각, 내 감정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주장, 내 고집을 꺾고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아가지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 희락, 화평, 오래참, 자비, 양선, 충성, 온유절제 그런 삶을 살면서 원수를 사랑하고 이런 것을 일부러 용서하면서 기쁨 빼앗기지 말고 감사 빼앗기지 않고 항상 아버지 뜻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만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그런 자들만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빌립보 4장 3절에 보니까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하는 자입니다. 지난 언젠가 이 설교 말씀 한 구절이죠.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그 편지의 말씀 중에서 빌립보 4장 3절에 보면은 또 진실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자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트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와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자, 여기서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한 자, 또 주님의 종과 함께 복음 전도에 힘쓴 자, 그리고 주님의 종과 동역한 자, 그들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하다 하는 것은 주님의 종과 그 고난과 핍박과 환난과 고통을 함께 했다는 거예요. 정신적인 고난, 육체적인 고난, 또 물질적인 고난, 환경적인 고난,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했다는 거예요. 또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종과 힘썼다는 것은 복음은 바로 로고스 말씀 말한다. 로고스 말씀대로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서 나를 꺾고 말씀의 통치를 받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힘쓴 자들, 그 선한 싸움을 싸운 자들, 그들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종의 동역자로 살아간 자, 주님의 종의 동역자, 주님의 종과 함께 동역한 자, 그래서 주님의 종과 이 동역한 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 그게 뵈뵈도 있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있고 또 글레멘트 등의 동역자들이 있죠. 그들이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이 되려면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한 자입니다. 목사와 멍에를 같이 한 자가 아니에요. 목사하고 멍에 아무리 같이 해봐야 생명의 이름이 기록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주님의 종은 누군가? 로고스 말씀, 예수님은 로고스 말씀이니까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는 자, 그들과 멍에를 같이 한 자. 그러니까 내 생각, 내 감정, 내 주장 내세우고 요즘에 뭐 엄청나게 많죠. 뭐 성령 받으라고 그러고 요즘 뭐 이상 또 나오대요. 뭐 젊은 사람이 휴대폰을 대고서 뭐 아프리카에 있는 그 어떤 자매 성도에게 뭐 탁탁탁탁 뭐 이런 안수기도 한다고 뭐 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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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거기서 아프리카에서 뭐 진동을 하고 뭐 나가 자빠지고 뭐 방언을 하고 뭐 그러고 병이 고쳐졌다고 그러고 뭐 그런 난리를 쳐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럼 뭐 할 거예요? 그냥 말씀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능력을 행한다고 그러고 뭐 전 세계를 막. 근데 그 뿌리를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디서 이 사람이 공부를 했고 어디서 신앙생활 하는가 이걸 찾아보니까 그게 바로 비냐드 운동하던 그 뿌리, 또 신사도 운동을 하던 그 뿌리. 오래전 그 비냐드 운동 알죠? 비냐드 운동이라는 게 기존 그 교회를 부정하고 그리고 오직 그 믿음은 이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근데 그 비냐드 운동할 때 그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냐? 막 흔들고, 막 흔들고, 그리고 나가 자빠지고, 장풍 날리고 막 나가 자빠지고, 그리고 막 깔깔대고 웃고, 또 그리고 땅을 치고 울고. 근데 그 현상이 어디서 나오냐? 무당들한테도 나타나고, 또 힌두교의 그 종교 그 행위 중에 집단 그 최면이 걸리면은 똑같이 막 진동하고 나가 자빠져 막 난리치고, 또 이상한 뭐 짐승 소리 내고 기어다니고, 그리고 막 깔깔대고 막 웃고, 이런 것들이 힌두교에서 있습니다. 자, 힌두교는 성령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부처를 믿는 곳이고, 무당은 성령 있는 곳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곳이 아니에요. 그 샤머니즘, 귀신 믿는 곳입니다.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 교회에 똑같이 나타나는데 그걸 성령이라고 착각하면서 그걸 해야만 믿음이 있는 것이 그걸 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고 해요. 말씀은 아무것도 없어요.
대단하게 보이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미혹을 당해가지고 미워져라 터져라 하고 쫓아다녀요. 참 이 분별력이 없고 참 이 말씀의 그 기초를 가르치지 못한 우리들의 책임, 우리 목사들의 책임이에요. 말씀으로, 성경 말씀으로 아주 단단하게 무장을 시켜가지고 가르쳐야 거기에 안 빠지는데, 이걸 안 가르쳐 놓으니까, 그거 진짜 성경에 뭐 비스코머리 한 게 있는데, 그러나 사도 시대 이미 끝났죠. 사도는 예수님한테 직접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사도예요. 지금 예수님한테 직접 교육받지 못하잖아요. 성령의 통치를, 회개 성령의 통치를 받는 자들은 사도라고 안 그래요. 목사와 교사라고 그러지. 그래서 지금 사도가 지금 있다는 거예요. 사도가. 그래가지고 사도처럼 뭐 성령을 행하고 능력 병을 고치고 방언을 하고 뭐 예언을 하고, 근데 그 성령 방언과 예언이 그게 무슨 짐승 우는 소리 내고 사도들이 그런 적이 없거든요. 뭐 깔깔대고 웃고 뭐 나가자 뻗어가지고 뒹굴고. 근데 그걸 사도, 뭐 신사도 운동이라고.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죠. 그런 목사들과 동역을 해봐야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돼요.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됐다가도 하나님은 흐려버릴 거예요. 그건 우상숭배니까, 귀신과 접신한 거니까 이름을 흐려버리고 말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종은 오직 로고스이신 말씀의 종을 주님의 종이라고 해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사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한 자, 성경 말씀대로 통치를 받는 종과 함께 동역한 자, 그리고 그 로고스 말씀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들, 그들이 바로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요한계시록 3장 1절 5절에 보면 이기는 자가 되어야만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뼈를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가라사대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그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이기는 자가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기는 자, 그 흰 옷을 입은 자이고 그들은 생명책 이름이 기록돼 가지고 주님이 아버지 앞에서 시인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기는 자가 뭐냐?
이기는 자는 내 뜻을 꺾고 아버지 뜻을 행하는 자가 이기는 자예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주장, 내 고집을 꺾는 자가 이기는 자예요. 상대방과 싸워 이기는 자가 이기는 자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과 싸워 이기는 자는 지는 자예요. 혈기를 부려야 되고 비판 정변해야 되고 승질머리 내야 되니까 그건 마귀의 진 자예요. 이기는 자는 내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 통치를 받는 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는 자가 이기는 자예요. 그래야만 흰옷을 입을 수가 있어요. 죄가 없어지니까 흰옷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런 자들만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는 자는 상대방과 싸워 이기는 자가 아니라 죄로 오염된 나와 싸워서 이기는 자가 이기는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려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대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또 주님의 종과 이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는 종과 멍에를 같이 하고 그리고 자신과 싸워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됐다 하더라도 성경은 그 이름을 지워버리고 만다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무서운 말씀이에요. 생명 이름이 기록됐다고 내가 회개하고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하고 내가 순간적으로 싸워서 이겼다 하더라도 하나님 생명 이름을 지워버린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을 지워버린가 이걸 알아야만 끝까지 우리 생명 이름이 기록이 돼 있어가지고 주님 오시는 날 칭찬으로 성공 열과를 받을 수 있어요. 자, 지워버리는 자. 출애굽기 32장 31절 33절에 보면 범죄하는 영혼은 그 이름을 지워버린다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라. 자, 이 말씀은 믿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고 믿는 자 주신 말씀이에요. 오늘날 말하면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범죄하는 걸 출애굽기에서 이렇게 설명해요. 3장 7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 인도하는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의 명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며 그것에 희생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해요.
자, 여기서 하나님께 범죄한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바로 자기들을 위해서 신을 만드는 것. 이 송아지, 황금신, 몰렉신, 하나의 어떤 기복과 신비를 추구하는 것. <coughs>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 범죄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이 기복과 번영에 이렇게 목표가 있으면 하나님께 범죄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3박자 축복을 강조하고 5박자 축복을 강조하고 십자가로 저주가 떠나고 번영이 임한다. 황금 송아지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황금 송아지로 만든다. 구약시대 모세에게 준 율법을 황금 송아지로 만드는 것처럼 우리 지금 현재 신약시대에서는 예수님이 머리로 계시는 교회에서 이 번영신학, 기복주의, 그래가지고 인간들의 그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그런 비냐드 운동이나 신사도 운동, 이건 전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겁니다. 그런 그 이름을 지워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을 이름을 지워버리는가? 이 거짓 선지자는 생명책 이름이 지워져 버립니다. 에스겔 13장 9절에 보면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리라. <coughs> 이 거짓 선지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논리, 자기 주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이라고 전하는 자들, 거짓 선지자예요. 오늘날 거짓 선지자 너무 많이 있죠. 성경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걸 가지고 이걸 복음이라고 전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어요. 성경 말씀을 인용하고 그 말씀 한마디도 안 전해요. 자기 생각, 자기 논리, 자기 주장, 자기 철학 말하다가 끝나는 사람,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그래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기록됐다 하더라도 그 이름을 흐려버린다는 얘기예요. 처음에는 회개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말씀 따라간다고 하면서 열심히 생명의 이름이 기록이 됐지만 이 거짓 선지자 노릇하면 주여 주여 하면서 거짓 선지자 노릇하면 뭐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해도 주님과 상관이 없고 내가 쫓김을 당하는 거예요. 이름을 지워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말씀에서 그 말씀을 빼버리는 자 생명책에 지워진다는 얘기예요.
요한계시록 22장 19절 말씀에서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 이 책의 예언은 뭐예요? 사도 요한이 밧모스에 받은 요한계시록을 말하는 거예요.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 이 흠정역 번역본은 생명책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생명책 제해버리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요한계시록의 그 말씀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 말씀에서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임의대로 내 생각대로 하잖아요. 오늘 말씀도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말씀대로 전하려면 부활은 한 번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 오시는 날 첫 번째 부활이 돼가지고 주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노릇한, 그때 이제 마귀 사단을 무저갱에 가져와 뒀다가 1000년 동안 그때 이제 왕노릇해요. 마귀가 괴롭히지 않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게 왕노릇하겠습니까? 주님과 함께. 그러고 나서 1000년이 끝난 뒤에 하나님이 이 마귀를 무저갱에서 잠깐 꺼내놔요. 왜 꺼내놓을까요? 전쟁을 일으키려고. 이제 우리 믿음을 다시 한번 테스트해 보려고. 그래가지고 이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과 이 마귀 사단의 무저갱에 나온 사단이 결탁을 해가지고 그 바다에 모래처럼 그 수가 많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1000년 동안 왕노릇한 자들과 전쟁을 벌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그들을 다 멸해버리고, 그리고 이 사단을 다시 결박해가지고 불과 꺼지지 않는 그 벌못에다, 유황불 벌못에다 던져버리죠. 그리고 그때 이제 이 태양계를 하나님 파괴시켜요. 해도 없애버리고 달도 없애버리고 이 지구 땅도 없애버리고 별도 없애버리고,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 성에 이제 온전하게 들어갈 자 들어가지 못할 분들 해가지고 생명책 기록된 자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고, 이제 그때 이제 두 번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이삭 죽기 한 자들, 그들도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바깥 어두운데 내어 쫓아버리죠. 지옥으로 던져버린다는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 전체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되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회개해야 되고, 또 주님의 종과 멍에를 같이 해야 되고, 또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그러나 그걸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범죄하지 말아요.
그리고 거짓 선지자 노릇 하지 말아야 되고 요한계시록 기록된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모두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생의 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
나라의